아이고, 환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보기 좋은데? 보기 좋은데?
대통령 저기
아, 그래요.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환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환영합니다.
정치대표입니다.
손도 잡고 한번 찍으면 어때요?
네네네.
<laughs>
대통령 그 손을 이렇게 한번 좀 가운데로 이렇게 뭉쳐주시면 안 됩니까?
아, 이렇게.
그, 그거 너무 또 아까 했어.
어떻게요? 아, 그래도 또 이렇게 잡게 해주시는 건 다르죠.
이렇게. 아, 이렇게.
그럼, 그럼요.
지금, 아.
아.
네, 환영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보기 좋은데? 보기 좋은데?
대통령 저기
아, 그래요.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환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환영합니다.
정치대표입니다.
손도 잡고 한번 찍으면 어때요?
네네네.
<laughs>
대통령 그 손을 이렇게 한번 좀 가운데로 이렇게 뭉쳐주시면 안 됩니까?
아, 이렇게.
그, 그거 너무 또 아까 했어.
어떻게요? 아, 그래도 또 이렇게 잡게 해주시는 건 다르죠.
이렇게. 아, 이렇게.
그럼, 그럼요.
지금, 아.
아.
네, 환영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먼저 축하드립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, 어, 어려운 환경인데 그 국정도 많이 도와주시고
예. 음, 우선 이렇게 <laughs> 뭐 대화하고 소통할 수 있는 자리 마련해 주셔서 어, 감사드립니다.
당 대표.